네, 강프로입니다. 하나마이크론 보겠습니다. 하나마이크론 일단 뭐 시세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내용은 선반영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선반영을 활용해서 주식시장에서 매매를 어떤 식으로 내가 진행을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기 때문에 당일 시세가 어떻습니다. 그쵸? 뭐 특정하게 고가 돌파하는 상황이 나오지 않는 다음에는 당일 시세 기준에서 내가 뭐 이게 좋다 나쁘다를 판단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고가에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 있다. 그러면 그동안 악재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상증자, 그리고 유상증자 이후에, 그쵸? 이 과정에서 나오는 무상증자 관련된 이슈를 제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이해를 하시면은 어, 유상증자로 그리고 무상증자로 인해서 권리락 당한 부분을 모두 해소 가능하게 될 겁니다. 자, 내용 시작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단 여기 유상증자에 대한 신주 발행가액 만 팔천오백이십 원입니다. 지금 이만 이천백 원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 대비한다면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 그쵸? 한 십, 한 칠에서 한 팔 퍼센트 정도, 한 그 정도 정도의 하락하는 그런 부분까지도 반영을 할 수 있는 그 주식을 줍니다. 실제 줍니다. 이 가격대에 내가 살 수 있는 그 권리를 주는 거예요. 자, 만약에 이 권리를 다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를 보셔야 됩니다. 청약일 이전에 칠월 십일일부터 일주일간 신주인수권을 거래할 수 있는 기간입니다. 만약에 내가 증자를 받는데 만 팔천오백이십 원에 더 살 거다. 그쵸? 더 살려면 이때부터는 어, 신주인수권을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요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무상증자, 그쵸? 무상증자 십오 퍼센트를 해줍니다. 근데 무상증자에 대한 권리락은 팔월 구일이에요. 팔월 구일 되면 십오 퍼센트만큼 가격이 꺾입니다. 그냥 계산하기 쉽게 이십, 어, 이만 원으로 잡고 이만 원의 십오 퍼센트는 삼천 원이죠. 그쵸? 그럼 만 칠천 원, 여기서 이천 원 더하면 만 구천 원 정도, 만 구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거기까지는 권리락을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쵸? 자, 그러면 이 권리락을 받기 때문에 무상증자를 포함해서 지금 현재 주가가 반영되어 있는 부분까지 한다면 만 팔천오백이십 원은 약간 이렇게 비슷한 가격, 그쵸? 시장가로 매수하는 것, 어, 장중에 매수하는 것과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딱 만들어 놓은 거예요. 계획적이죠. 그쵸? 그리고 어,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일단 증자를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돼요. 증자를 받더라도 그렇게 큰 손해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에요. 물론 저는 이번 유상증자에서 목적 자체가 되게 투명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뭐 물론 뭐 이게 뭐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요런 이 법제도를 개선하지 못하는 건 정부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것들을 다 커버해 가면서, 그쵸? 이렇게 못하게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 전 개인적으로 이게 승계 관련된 내용 때문에 이렇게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지 않았다면 시세 측면에서 봤을 때 최근에 하나마이크론 떨어졌고 하나머티리얼즈 보잖아요. 하나머티리얼즈면 이미 고가 돌파를 했습니다. 하나머티리얼즈는 비메모리 쪽이고 하나마이크론은 어, 메모리 반도체 쪽인데 삼성전자에서 에이치비엠을 아무리 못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디아이나 와이씨 같은 종목군들은 엄청나게 강세를 보였는데 하나마이크론은 못 갔단 말이에요. 이런 숨겨진 악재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숨겨진 악재에서도 여기 보세요. 이미 하락을 했기 때문에 가격적인 적용치는 끝났다. 그쵸? 끝났어요. 그래서 일정에 대한 부분을 본다면 이렇게 진행이 된다. 근데 유상증자는 실패할 가능성이 영 퍼센트입니다. 영 퍼센트. 그쵸? 영 퍼센트예요. 그리고 주주배정 중에서 주주배정이 안 되는 부분, 그쵸? 실권주가 발생을 합니다. 그 실권주는 대신증권에서 총액인수 방식으로 가져가기 때문에 유상증자 실패도 안 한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신주 상장은 팔월 이십일, 이건 유상증자 신주 상장입니다. 그리고 청약받는 것, 신주 인수권이 보유하고 계시다면 이제는 그냥 계좌로 들어옵니다. 팔아도 이 신주 인수권 들어올 거예요. 만약에 내가 증자를 받지 않는다면 매도하시면 되고요. 전 개인적으로 어, 지금까지 왔으면 증자를 받고 신주인수권을 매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이미 기간이 상당 부분 지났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시세 정역이 다 다 된 상태잖아요. 그러면 팔월 십구, 어, 팔월 구일 날 받은 권리락, 그쵸? 받게 될 권리락, 십오 퍼센트 권리락을 내가 감안을 하, 해서라도 유상증자를 받는 게 낫다. 그러면 이게 막 긴 기간, 뭐 보호예수가 걸려 있거나 그런 물량이 아니기 때문에 팔월 이십일 날 내가 만 팔천오백이십 원에 신주를 받고 그때 가서 판단을 해도 늦지 않다. 왜? 지금 메모리 반도체의 업황 자체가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보면 그래요. 유상증자에 대한 목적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근데 가격적인 부분은 이미 반영이 다 끝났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하나마이크론은 반도체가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던 뭐 사월, 오월 이쪽 구간에서도 안 좋은 모습을 보였고, 증자 관련돼서 뉴스가 여기서 딱 나오면서 큰 폭으로 하락을 했지만 가격적인 반영이 다 끝났기 때문에 추가 하락을 하지 않고 반등을 한 겁니다. 이런 과정에서 육십이 평 딛고 올라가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지만 올라오긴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 팔천오백이십 원에 증자를 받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근데 추가적으로 받기 위해서는 칠월 십일일부터 일주일간 진행되는 신주인수권 거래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 부분을 어떻게 판단을 하고 어, 내가 이해를 해야 되는지를 이야기를 드릴 거고, 전체적인 스케줄은 이렇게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내용 전달은 다 끝난 겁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가격적인 부분이 먼저 반영을 한다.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해를 한다면 주식시장에서 하나마이크론은 포함해서 다른 종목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고, 실제 결과를 보여드리잖아요. 그러면 제 계좌 수익을 보여드리면 되겠죠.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일월 일일부터 유월 이십이일까지 사백칠십 퍼센트 정도의 계좌 수익. 이건 종목 수익이 아닙니다. 계좌 수익입니다. 요 정도를 만들 수 있고, 이런 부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고가 돌파, 즉 선반영을 이용하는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그쵸? 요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자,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됐는지 종목단에서 움직임을 체크를 해본다면 명확하게 이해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람테크놀로지 고가 돌파 구간 매수, 상한가 상한가, 그 다음날 매도 칠십사 점 팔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뭐 다른 종목, 지금 반도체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디아이나 그런 종목, 이쪽도 삼성전자 쪽으로 에이치비엠 장비를 납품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발생한 종목입니다. 어떻죠? 수익, 수익, 수익 아직까지 보유 중. 금요일날 십 퍼센트 상승세, 십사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가격적인 부분을 이해를 해야 되고, 고가 돌파를 어떠, 어떤 구조에 갇혀서 뭐 차트상 이십이 평과의 기울기, 육십이 평과의 이격도, 각도율이 어떤지, 배열도가 어떤지 이런 부분을 파악하고 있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실시간 시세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진행하고 있고요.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자, 내용을 보면 재룡 산업입니다. 정확하게 제가 장 시작 전에 공유를 해드렸고, 고가 돌파한 결과 일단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 퍼센트 상승 마감으로 종료가 됐고, 그 전에 오월달 같은 경우에도 제가 삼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소통방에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마이크론 관련해서도 이미 나쁜 쪽으로 선반영이 끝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굳이 막 급하게 매도하거나 그럴 필요 없고, 개인적으로 칠월 십일일부터 진행되는 유-, 어, 신주인수권 거래에서 신주인수권으로 추가적으로 확보하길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이거는 가격에 대해서, 어, 그렇게 뭐 걱정하지 않으시고 그냥 매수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전에 제가 보셨, 어, 보여드렸던 내용처럼 청약일 칠월 이십구일, 삼십일 이때, 이때 제가 가지고 있는 신주인수권을 가지고 뭘 할 수 있다? 만 팔천오백이십 원에 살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다. 일종의 콜옵션을 주는 거죠. 그쵸? 근데 어, 내용 자체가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는다. 근데 요거 증자 관련된 이슈는 그냥 끝났다. 요걸로 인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반등하는 구간에서 매물 소화하는 과정, 그리고 우리가 어떤 이 타점을 공략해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이해를 하면 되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요. 여기서 이해를 했을 때는 아까 전에 보셨던 사백 퍼센트가 넘는 제 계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연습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본다면 이런 정도의 매매를 하는데 모두 다 동일한 타점, 연습을 많이 하면 가능하다. 돌파 구간에서 다 공략하고 있잖아요. 하나만 더 보실까요? 태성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정확하게 고가 돌파한 구간에서 공략한 결과 내가 팔고 올라가는 게 정상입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이 자체는 불가능해요. 하지만 올라가는 구간에 사서 내가 떨어지는 걸 확인하고 매도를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 정도의 단기 수익이 발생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단기 수익은 단타를 치라는 게 아닙니다. 시세를 활용해서 내가 탔다가 빠지는 겁니다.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어떤 전략인지, 그쵸? 그 이론에 대한 부분은요. 여기 하나마이크론의 단기 보유 전략으로 내용 준비를 해놨습니다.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 무엇보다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이 안 된다 그러면 내가 손절을 해야 되는데 그 손절에 대한 부분까지, 즉 가격적인 부분까지도 함께 이야기를 드려놨고, 하나마이크론은 증자 관련된 내용, 그리고 신주인수권도 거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청약도 해야 되고, 그리고 팔월 달에 예정되어 있는 무상증자 관련된 이슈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해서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하나마이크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지만 저는 가격적인 부분을 앞세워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고 저는 무조건 말씀드리고요. 그거에 대한 증명을 하기 위해서 제가 제 계좌를 인증을 하고 어떤 식의 타점을 잡는지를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 부분 잊지 마시고, 자, 무엇보다 그쵸, 가격에 대한 이해가 중요하기 때문에 내용 정리를 한번 하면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 하나마이크론의 실제 유상증자가 발표된 기간은 오월 중순이었지만 이미 하나마이크론은 고가를 형성해서 떨어지고 있는 과정에서 그런 악재가 나온 거고, 좋아지는 부분, 나빠지는 부분이 전부 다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내가 이해를 한다면 다른 종목에서도 충분히 활용하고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판단하고 분류를 해야 되는지를 다시 이야기를 드리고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십이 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